안녕하십니까, 밀양농부 김장입니다. 오늘 가을 김장 배추 심으려고 양배추 밭에 나왔습니다. 양배추 심은 지가 한 달이 됐는데 양배추도 얼만큼 컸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김장배추 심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왼쪽 편이 양배추 심은 거고, 오른쪽 빈 멀칭 한 대가 이제 김장배추 심으려고 한 줄을 놔뒀던 데입니다. 올해 양배추 심었는데 올해는 희한하게 날씨가 더워서 그러는지 이게 심고 나서 며칠 동안은 잘 사는 것 같았는데 갈수록 이게 한 포기 두 포기 죽기 시작해서 지금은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빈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살아있는 양배추도 심을 때나 지금이나 크기가 똑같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지금 양배추가 있어야 되는데 벌레가 다 이렇게 뭐 이파리를 뜯어먹고 양배추가 올해는 농사가 완전히 지금 상태로는 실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양배추가 시원찮은 요 자리에다는 가을 김장 무시를 심을 겁니다. 이렇게 청운 플러스라고 김장 무시를 심을 거고, 지금 보시는 게 제가 육묘한 김장배추인데 이것도 뿌리 혹병, 무사마귀병 저항성 종자로 파종한 겁니다. 근데 이 배추 모종도 발아도 작게 됐고 발아된 것도 영 상태가 안 좋습니다. 올해 영 그 종자 모종 농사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종 <clears throat> 파종한 게 시원찮아서 육묘장에서 이렇게 김장 배추를 두 판 사왔습니다. 한 판에 10,000원짜리 김장 배추를 두 판을 사와서 이제 이거를 본밭에다가 오늘 정식 작업을 할 겁니다. 내일부터 태풍이 올라와서 태풍 영향권에 직접적으로 영향이 미친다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심으면 내일 여기 밀양지방에는 태풍 예상진로하고 좀 멀기 때문에 크게 바람하고 비가 안 올 걸로 예상하고 한번 김장배추를 심어 봅니다. 오늘 심어 가지고 물을 특별히 안 줘도 내일 하루 종일 비가 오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심어 봅니다. 이제 배추를 본격적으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파종한 배추부터 그나마 괜찮은 모종을 골라서 심고, 그 다음 이제 육묘장에서 사온 배추를 심겠습니다. 뿌리가 내려서 뽑히긴 잘 뽑힙니다. 그리고 이제 미리 심을 간격을 표시하는 찍돌이를 돌려놔서 심을 자리를 표시해 놨습니다. 지금 비가 가을 장마가 돼서 비가 지금 며칠째 와서 흙이 꼼꼼하게 물기가 아주 많습니다. 양배추 심을 때는 워낙 삼복더위여서 심고 나서 잎하고 비닐하고 안 되게 흙을 주변에 중간 역할로 열이 차단되게 흙을 덮었는데, 지금은 이제 온도가 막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구멍만 너르게 해서 배추를 심겠습니다.
김장배추 심기가 끝났습니다. 이게 <laughs> 작은 게 제가 육묘한 김장 배추인데 영 폼이 안 납니다. 그리고 요거는 브로콜리도 같이 반판을 파종했는데 브로콜리도 발아율이 안 좋고 또 발아된 것도 영 성장이 안 좋네요. 그래서 지금 몇 개 심어 봤습니다. 몇 개 심은 거라도 좀 잘 돼야 될 건데 걱정이네요. 올해는 모종 키우는 게 너무 시원찮아서 걱정입니다. 이렇게 제가 키운 배추를 심었는데 이게 너무 작아서 잘 살까 걱정입니다. 하여튼 잘 커서 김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은 육묘장에서 산 배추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지금 살랑살랑 불어서 시원해서 아직 심고 나서 물을 안 줬는데 오늘 저녁부터 태풍 영향권에 든다 하니까 일단은 물을 안 주고 기다리겠습니다. 내일 하고 비가 많이 올 거니까 하여튼간에 태풍에 바람이 세게 안 불고 비도 적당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배추를 심고 이쪽 양배추 심은데 양배추 죽은 자리에 또 김장무를 심어 보겠습니다.
지금 김장무는 양배추, 이게 지금 양배추인데 본래는 이파리가 뜯어먹고 거의 지금 심을 때하고 지금하고 한 달이 지났는데 똑같습니다. 한번 뽑아 볼게요. 이렇게 아직 뿌리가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거의 이제 심을 때하고 지금하고 똑같이 성장이 중지된 상태입니다. 이제 찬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놔둬봤자 상품이 안 될 것 같아서 뽑고 요 자리에 가을 김장 무시를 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호미를 이용해서 약간만 파고 무시, 이게 지금 무시 씨인데 3개, 2개에서 한 3개를 넣고 보시는 것처럼 2개에서 3개를 넣고 그냥 또 이렇게 판 호미를 이용해서 흙을 덮어 놓겠습니다. 무시싹은 발아가 제일 잘 됩니다. 뭐 하루 빠르면 하루 만에 싹이 틀 수도 있고 늦어도 3일 안에 싹이 트니까 오늘 심어서 내일 하루 종일 비가 오고 하면은 모레 정도 되면은 싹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양배추가 없거나 죽거나 성장이 거의 중지된 양배추를 뽑아내고, 이것도 너무 깊이 심으면 안 되니까 살짝만 호미로 흙을 곱게 하고 무 이렇게 씨앗을 2개에서 3개 넣고 흙을 살짝 덮어 주겠습니다. 흙이 비가 오고 해서 좀 딱딱하게 다져졌는데 이렇게 해서 무시 심기를 하겠습니다. 무시를 요거 지금 양배추 심은데 요쪽에 한 골하고 옆에 한 두 줄 정도만 심어도 충분히 우리가 먹을 무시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줄만 심고 나머지는 그냥 놔두겠습니다. 오늘 가을 김장배추하고 무시 심는 작업을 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